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입니다. 이상근 증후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엉덩이에 있는 이상근이라는 근육이 좌골신경을 눌러서 엉덩이와 허벅지, 종아리까지 통증이나 저림 증상이 나타나는 병입니다. 드문 병이지만 허리디스크와 혼동이 많이 되어서 잘 진단이 안 되고 치료가 늦어져서 고생하는 분들이 종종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허리에서 나온 신경이 모아져서 골반을 통과해서 다리로 가는 신경을 좌골신경이라고 하는데, 이상근은 좌골신경이 골반 밖으로 나오자마자 엉덩이 부분에서 덮고 있는 근육입니다. 여기 빨간색으로 제가 표시해놨습니다. 이상하게 생겨서 이상근이 아니고 서양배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배 이자를 써서 이상근입니다. 그림처럼 우리나라 배 말고 서양배입니다. 보통은 앉을 때 이 근육이 눌린다고 해도 신경에 심한 압박을 주진 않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유독 이상근이 두꺼워지도록 힘을 많이 주는 작업이나 운동을 많이 한 경우 선천적으로 이상근 아래가 아니고 이 이상근을 뚫고 신경이 지나가는 경우에는 신경이 잘 눌릴 수가 있습니다. 좌골신경이 잘 눌리는 동작은 앉아있을 때처럼 엉덩이가 직접 눌리거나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서 이상근이 뚱뚱해지는 스쿼트 동작이나 달리기를 하는 것 등입니다. 이렇게만 얘기를 들어보면 진단이 쉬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진단이 매우 어려운 병입니다. 이 증상은 허리디스크 증상과 매우 흡사해서 허리디스크로 진단을 받는 경우가 흔합니다. 통증이라는 것은 아프게 되면 위아래로 뻗치는 경향이 있어서 이상근 증후군의 경우에도 이상근이 있는 자리에서 위아래로 통증이 확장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허리부터 허벅지 뒤쪽, 다리 전체가 저린 증상부터 엉치만 아픈 경우, 종아리만 저린 경우 등 증상이 다양합니다. 이상근 증후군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MRI 검사를 해서 허리디스크가 아닌 것을 감별해내야 되지만 허리디스크는 무증상이 흔하기 때문에 정밀 검사를 하더라도 MRI에서 허리디스크가 있으면 더 혼동되고 알기 어렵습니다. 또 허리디스크로 진단하고 치료해도 약이나 주사에 이상근 증후군도 어느 정도는 호전되기 때문에 더더욱 감별하기 힘들죠.
이상근증후군을 잘 감별하려면 사실 유일한 방법은 이상근증후군이 뭔지 잘 알고 있는 경험 많은 의사가 환자를 처음 볼 때부터 언제부터 아팠는지, 어떤 자세에서 아픈지, 정확히 어디가 아픈지, 무슨 일을 하시는지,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 엉덩이 쪽을 혹시 다친 적은 없는지 등을 꼼꼼히 문진하고 진찰해서 진단하는 것입니다. 환자가 가급적 조리 있게 자신의 증상의 특징을 얘기해 주셔야만 합니다. 이상근증후군은 진단이 어렵기 때문에 반대의 <laughs> 경우가 또 문제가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허리디스크인데 거꾸로 이상근증후군으로 진단받고 치료받는 경우가 꽤 있다는 것이죠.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이상근증후군으로 진단받고 치료받는데 증상이 왠지 맞지 않고 잘 낫지 않는 분이 계신다면 이상근증후군은 드문 병이기 때문에 진단이 잘못되었을 가능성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상근증후군이 진단이 되면 먹는 약과 스트레칭, 도수치료 등을 해볼 수 있는데 예방적인 조치와 같이 하면 초기에는 효과가 좋습니다. 하지만 이상근증후군이 심한 경우에는 효과가 아예 없거나 제한적이고 잘 낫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상근증후군의 주된 치료는 주사치료입니다. 효과가 좋아서 잘 듣고 대부분 2, 3회 정도의 주사치료로 호전이 됩니다. 하지만 좌골신경위를 덮고 있는 이상근에 정확히 주사를 놔야 하는 것이어서 주사를 놓는 방법이 쉽진 않습니다. 장비 없이 할 수도 있지만 정확하지 않으면 신경이 손상될 위험이 있어서 실시간 엑스레이 장비가 있는 전문 통증치료센터에서 가능합니다. 주사를 놓을 때는 마취제와 스테로이드, 보톡스 등의 약물을 사용합니다. 가급적 평소에도 딱딱한 의자나 바닥에 앉지 마시고 푹신한 의자나 방석에 앉아야 한다는 것과 엉덩이 힘이 많이 들어가는 스쿼트나 달리기 같은 운동을 하지 말라는 것, 짬이 날 때 이상근을 풀어줄 수 있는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는 것 등입니다. 스트레칭은 간단해서 아픈 쪽 허벅다리를 안쪽으로 당겨서 다리를 꼰 다음에 엉덩이 근육을 이완시키는 동작을 하면 됩니다. 오늘 정보가 이상근증후군으로 고생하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였습니다.